영화도 보고 브랜드도 알고 마크 곤잘레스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직장 상사에게 거침없이 들이대는 직진남이 입은 재킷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서른 살 그녀들의 일과 연애를 그린 JTBC 방영 드라마 멜로가 체질에 등장한 제품인데요. 오늘은 드라마 속 씬스틸러 브랜드 마크 곤잘레스입니다. 먼저 멜로가 체질 드라마의 줄거리입니다. 견디기 힘든 현실 속에서도 서른 살이기에 아직 꿈을 꾸는 그들, 일과 연애에 대한 고민을 친구들에게 털어놓고 위로받으며 한 걸음씩 성장하는 서른 살 그녀들의 멜로를 그린 작품인데요. 본격 수다 블록버스터라는 부제답게 삼 인 삼색 친구들의 일상과 연애사를 재밌게 풀어낸 드라마로 시청률은 일 퍼센트대로 매우 매니아적인 드라마였지만 오에스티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는 대박을 쳤던 웃픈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널뛰는 감정선과 멜로를 끄는 예측불가 드라마 작가 안진주를 시작으로 약간은 자뻑에 취해 사는 흥행 보증수표 드라마 피디 역의 손범수, 할 말은 하고 사는 사이다 돌직구 다큐 감독 이은정과 드라마판에 뛰어든 싱글맘 마케팅 피디 황한주까지 멜로가 체질에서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각자 다른 방식으로 사랑과 우정을 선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평소엔 초식남이지만 한주 선배에겐 직진남인 한주 회사의 신입사원 추재훈 역의 배우 공명이 입은 초록색 재킷인데요. 브랜드 마크 곤잘레스가 등장한 장면 바로 보시죠.
응? 뭐라 그랬어요?
예? 아니요, 그냥 웃었어요.
웃었구나.
며칠 전에 하윤이 봤죠, 새벽에.
대표님이 말했어요?
선배님 봤대요. 눈 마주쳤다는데.
누가? 하윤 씨가?
네, 미국에 사는 사촌 동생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삼겹살도 사주고 클럽도 데려가고 호텔도 잡아주고. 왠지 선배님이라면 며칠 후 이런 얼굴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말 안 했는데 역시 이런 얼굴이 되어 있으시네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크 곤잘레스의 등장씬 잘 보셨나요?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그린 컬러의 깔끔하고 예쁜 남친룩 스타일의 제품이었는데요. 요즘 브라운관에 자주 등장하는 브랜드입니다. 얼마 전엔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배우 유연성님이 입고 나오기도 했고 런닝맨 단체 후드티로도 소개되어 자주 보이는 제품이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브랜드 마크 곤잘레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랜드의 탄생비화 birth story입니다. 스케이트보더의 신이라 불리우는 마크 곤잘레스는 개도 서핑을 한다는 캘리포니아에서 그의 나이 열세 살 자연스럽게 스케이트보딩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보드를 탄 것인데요. 크루를 만들며 본격적으로 스케이트보딩을 시작한 건 그의 나이 열다섯 무렵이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트릭을 발명하고 연습을 반복하며 스케이트보딩의 프리스타일, 스트리트 장르를 더욱 발전시켜 왔으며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친구와 함께 블라인드 스케이트보드를 설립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블라인드에서는 비디오 데이즈라는 제목의 첫 스케이트보드 비디오를 제작하는데요. 이 비디오를 만든 감독은 현재 존 말코비치 되기, 그녀 등으로 잘 알려진 영화감독 스파이크 존스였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이 스케이트 비디오로 데뷔했죠. 마크는 비디오 데이즈를 비롯해 수많은 스케이트보드 비디오와 street culture와 관계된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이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던 마크 곤잘레스는 당시 최고의 메이저 그룹이었던 알바 컴퍼니의 스폰서를 받으며 세계 최대의 스케이트보드 잡지인 트레셔 매거진의 표지 모델로 소개되면서 자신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보드씬의 독보적인 존재로서 자리매김한 마크 곤잘레스는 스케이트보드 외에도 예술적인 감각으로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렸죠. 곤즈 아트에는 마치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은 천진난만함과 그만의 독특한 상상력으로 이루어진 세계가 존재했습니다. 개성 있는 artwork를 선보이는 마크 곤잘레스는 그의 스케이트보드 스타일답게 과감하고 도전적인 작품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흔히 스케이트보더라면 멋부리는 데 중점을 두지만 마크의 작업물은 멋있다라고 느끼기보다는 엉성하지만 개성있고 과감함이 돋보입니다. 현재까지도 예술적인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마크 곤잘레스는 크루키드의 오너이자 슈프림의 아트 디렉터는 물론 아디다스 스케이트보딩에서 수년간 함께 협업 활동을 하며 아티스트로서의 행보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캐주얼 브랜드 커버낫을 전개하는 배럴즈가 이천십팔 년에 국내에 들여와 런칭했는데요. 커버낫을 비롯해 마크 곤잘레스까지 안정적인 매출 전개를 보이며 브랜드를 키워나가고 있죠. 이천십팔 년 자사몰과 무신사, 오프라인 편집숍 등을 통해 사십억의 매출을 일으켰고 이 년 차인 이천십구 년에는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신장한 백사십억 원 규모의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심벌. 브랜드의 상징은 검정색 테두리에 노란색으로 채워진 천진난만한 마크 곤잘레스 로고인데요. 비둘기인지 오리인지 헷갈리는 모습으로 조류처럼 생겨 사람들이 새라고 착각하는 이 로고는 사실 엔젤, 즉 천사, 천사를 의미합니다. 브랜드 고유의 심볼로 자리잡은 엔젤 로고와 사인 로고가 프린트된 상품들은 모두 인기인데요. 반팔티를 비롯해 모자와 가방, 의류 등 다양한 제품 속 디자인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 매거진 인터뷰에서 마크 곤잘레스는 옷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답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좋아하는 옷을 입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옷 입은 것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두었으면 좋겠어요. 만약 메시지가 들어간 옷을 만들게 된다면 Leave me alone 이라는 옷을 입고 싶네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개성을 중시하는지 알 수 있겠죠. Signature Product. 다음은 브랜드의 시그니처 상품인데요. 마크 곤잘레스는 반팔, 맨투맨, 에코백, 후드 집업 가방 등 갖가지 의류 및 패션 잡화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얀색 기본 바탕에 마크 곤잘레스의 엔젤 로고나 영문 name이 프린트된 티셔츠를 기본으로 하는데요. 블랙이나 네이비 등 기본 컬러에 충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간혹 호라이즌 스트라이프, 즉 가로줄 패턴의 제품도 있고 다른 캐릭터 브랜드들과 콜라보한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젤 로고가 귀여워서 그런지 저 사람인지 새인지 헷갈리게 생긴 엔젤 로고가 바뀐 게 좋더라고요. 근데 너무 큰 것보다는 자그마한 것이 포인트로 귀여운 것 같고, 예전부터 폴로티나 피케티 입을 때도 대문짝만한 로고보다는 슬쩍 보이는 스몰 사이즈 로고 플레이가 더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대체로 티셔츠 가격은 사만 원을 넘지 않은 선인 것 같고요. 바지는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형형 색깔의 반바지 입고 휴가 가셔서 입으시면 물놀이 하기도 좋고 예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곧 여름이라서 그렇긴 한데 마크 곤잘레스는 맨투맨 제품도 종류가 참 많아요. 파스텔 톤부터 그레이, 네이비까지 기본 색상은 다 갖추고 있고요. 셔츠도 생각보다는 깔끔하게 잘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은근히 사, 오만 원대로 가격대가 좀 나가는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후드티, 런닝맨에서 단체복으로 맞춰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요. 아이보리 색상의 후드티도 귀엽고 블랙도 무난한 것 같습니다. 가디건이나 windbreaker, 베스트, 플리스 재킷 같은 제품들도 구비해 놓으시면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정말 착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제품 설명 마치겠습니다. 세계적인 스트리트 브랜드인 슈프림의 아트 디렉터이자 아디다스를 비롯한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와 끊임없이 창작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미국의 전설적인 프로 스케이트보더이자 아티스트인 마크 곤잘레스. 그의 개성과 artwork가 고스란히 녹아든 의류 라인 역시 서브컬처를 기반으로 한 스트리트 브랜드로 전 세계의 유명 편집숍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꾸준한 콜라보레이션을 하며 미국과 일본, 유럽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기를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드라마 멜로가 체질의 씬스틸러 브랜드 마크 곤잘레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드라마도 보고 브랜드도 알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과 댓글 남겨주시면 브랜드 극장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브랜드 극장의 패션관 코너 재미있는 브랜드 스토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브랜드 극장을 방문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